코스트코에서는 명절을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코스트코 입장줄이 많이 긴 편인데요. 그래도 세종점은 입장줄 중간에 교차로가 없어서 조금 수월한 편입니다. 세종점은 이 층과 삼 층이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삼 층은 이런 식으로 걸어가는 동선에는 비나 눈을 맞지 않도록 캐노피를 만들어 놨는데요. 실제로 비가 오는 날 와보면 꽤 유용합니다. 내려가는 쪽은 무빙 워크 없이 내려가게 돼 있고요.
카트 하나 가지고 와.
카트는 이 층 주차장 입구 쪽에서 가져가도 되고 일 층에서 가져가도 됩니다. 만약 코스트코를 처음 오셨다면 출구 쪽으로 들어가서 멤버십 카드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멤버십 금액은 이그제큐티브 팔만 원, 비즈니스 삼만 삼천 원, 골드스타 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신청서는 이곳에서 작성하면 되고요. 만약 처음에 바로 이그제큐티브 팔만 원짜리로 가입하고 자동이체까지 걸면 여기 있는 빨강 파란색의 보냉백 사십육 리터짜리를 사은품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카드는 같이 살지 않더라도 등본이 있으면 발급이 가능합니다. 코스트코에서 파는 락앤락은 가성비가 참 좋은데요. 여기 이십 피스가 뚜껑까지이기 때문에 총 열 개가 이만 육천삼백구십 원입니다. 구성도 좋고요. 이 색깔은 이미 쓰고 있지만 낡기도 하고 살짝 색깔이 지겹기도 해서 추가로 하나 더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김치를 담아두면 냄새도 안 나고요. 가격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이 크기 하나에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그런데 다양한 사이즈가 열 개 들어있는데 이만 육천삼백구십 원이면 엄청나게 싼 거 아닌가요?
코스트코 왜 이리 싸지?
도르코 주방 가위는 잘 쓰고 있었는데 많이 낡아서 한 개 더 샀고요. 아이가 있다면 킷캣은 세일하면 꼭 사야 하는데요. 가격은 구천오백구십 원이고 킷캣 오리지널에 소비기한도 오 개월인데다가 정말 킷캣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총 서른여덟 개 들어있는데요. 정말 이 정도면 안 담을 수가 없지 않나요? 와, 이건 너무나도 맛있는 린도 초콜릿인데요. 헤이즐넛이 세일하지만 맛이 하나기 때문에 다양한 맛이 있는 assorted로 샀습니다. 린도 초콜릿은 박스 안에 총 마흔여덟 개가 들어있는데요. 각 색깔마다 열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인 초콜릿과 전혀 다른 맛이 나는데요. 진짜 최고급 초콜릿 맛입니다. 반을 갈라보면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아주 아껴 먹어야겠습니다.
워메, 이거 진짜 맛있네.
최근에 이 농심 빵부장이 들어왔는데요. 열두 개에 만 천사백구십 원이면 다른 마트보다 싸긴 합니다. 맛은 소금빵 네 개, 라즈베리빵 네 개, 초코빵 네 개가 들어있고요. 일단 봉지를 열면 각각 특유의 향이 느껴지는데요. 맛은 조금씩 다르지만 왠지 초코빵이 가장 맛있다고 느껴집니다. 이거는 호주 국민 크림이라고 하는 포포크림인데요. 세 개가 들어있고 거친 피부에 좋고 심지어 경미한 상처나 화상 부위에까지 바를 수 있다고 합니다. 시니케어의 포포크림은 사실 가격은 다른 데랑 비슷하지만 온 김에 하나 샀습니다. 심플리 젠틀이라는 화장솜은 가격이 만 팔천구백구십 원인데요. 무려 구백 매가 들어있다 보니 정말 헤프게 쓸 수 있는데요. 거의 다 떨어져서 한 개 더 샀습니다. 이거는 정말 재미있게 생긴 초코과자인데요. 초콘이라고 쓰여있지만 이름은 미니 초코 와퍼콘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아이스크림을 다 먹고 난 후의 모습인데요. 그냥 지나치셨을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봉지에는 조금 무서운 말이 쓰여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우리가 다 먹고 당신을 위해 제일 좋은 부분을 남겨놓았다.
어쩐지 여기 이빨 자국 같은 게 있던데 이거 버릴까요?
뭐지?
에이포 용지 팔십 그램짜리 이천오백 매가 이백 원 올랐지만 그래도 여기가 제일 싼데요. 세일을 기다리다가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샀습니다. 학생이 있는 집이라면 에이포 용지는 필수거든요. 전에 못 보던 워킹 패드가 있었는데요. 작동도 스무스하고 속도 조절도 되고 게다가 손잡이까지 있는 워킹 패드인데 가격이 참 좋습니다. 게다가 코스트코에서 파니 에이에스도 걱정 없고요. 이런 접이식 워킹 패드도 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에이에스가 좀 불편하거든요. 이 불고기는 호주산이고요. 이 불고기는 한우인데요. 한우 불고기 가격은 키로당 이만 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사실 두 개 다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우가 좀 더 기름기가 적고 좀 덜 짜고 조금 더 맛있습니다. 이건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결국 로티세리 치킨의 가격이 올랐습니다. 오백 원 인상됐는데요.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저렴한 가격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크래미가 오늘 진짜 싼데요. 무려 팔천오백구십 원입니다. 두부도 세일하니까 두 개 담고요. 김치볶음밥 누룽지가 만 사천구백구십 원인데 맛있어 보여서 하나 담았습니다. 박스 안에는 서른여섯 봉지가 들어있고 까서 맛을 보았는데요. 김치볶음밥 맛이 나긴 하는데 잘 손이 안 갈 것 같습니다. 수산물 코너 근처에 아이스팩이 있으니 보냉백 가지고 오셨으면 참고해 주시고요. 조금 늦게 왔더니 생물 꽃게는 다 나가고 양념 꽃게장만 보이네요. 머리를 잘라낸 두절 가자미 미국산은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구백구십 원인데요. 가자미 크기도 실하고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먹으면 아주 고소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각시 가자미네요. 가자미도 암컷이 맛있는 거였어요.
뭐지?
명절 때면 꼭 나오는 이 궁중 잡채는 가격이 만 오천사백구십 원이고 구월 십육일까지 세일하는데요. 잡채는 먹고 싶은데 손이 많이 가는 건 귀찮을 때 하나씩 해먹으면 딱 좋더라고요. 와, 이 통새우 만두 이백 그램 네 개에 만 오천사백구십 원인데요. 잠깐 가격 비교 좀 해볼까요? 이 통새우 만두는 포장은 다르지만 같은 거고요. 하나에 이백 그램이고 가격은 네 개를 살 경우에 이만 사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와, 이 정도면 안 살 수가 없지 않나요? 한 팩에 다섯 마리의 새우만두가 들어있는데요. 프라이팬에 노릇노릇 구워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만두 속에는 만두소와 새우가 한 마리씩 들어있는데요. 사실 이런 식으로 만두피를 벗겨낸 다음 속만 먹어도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역시 명절에 만날 수 있는 사옹원 육전도 상당히 맛있는데요. 세일을 안 하네요. 하지만 이 육전 너무나 간편하고 맛있기 때문에 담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용가리 치킨은 일 점 오 킬로그램에 만 천사백구십 원인데요. 잠깐 가격 비교 좀 해볼까요? 다른 데도 용가리 치킨이 있는데요. 사백오십 그램에 만 사백팔십 원입니다. 와, 이 정도면 세 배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게다가 저 용가리 치킨을 그냥 하나씩 주는데요. 원래 이 줄이 엄청난데 오늘은 꽤 운이 좋네요. 와, 이 바삭김치전 상당히 맛있는데요. 할인까지 하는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죠? 오랜만에 할인이기 때문에 두 개 가지고 가야겠습니다. 김치전에 소주는 누가 거부할 수 있을까요?
요새 애슐리가 냉동 피자의 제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게다가 세일까지 하는데 청라점은 이게 기본 가격인데 다른 데도 아예 이 가격으로 가면 안 될까요? 제가 이 피자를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건데요. 여기 고메 피자는 가장자리에 토핑이 좀 많이 부실한 게 보이시죠? 반면에 애슐리 피자는 토핑이 아주 가장자리까지 그냥 꽉 차 있습니다. 크기도 별로 다르지 않고요. 그래서 요즘 애슐리 피자가 핫한 거 아닐까요? 빵에다가 뭘 발라서 주는데요. 잘 보니까 팥 같은데요. 맛은 단팥 맛이 강합니다. 뭔가 봤더니 앙버터 스프레드였군요. 가격은 세일해서 육천구백구십 원인데 별로 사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태양초 고추장이 세일하는데요. 두 개에 만 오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당연히 사야겠죠? 자, 이거는 커클랜드의 블랙 페퍼 후추인데요. 본품이랑 리필로 총 두 개를 주는 데다가 그라인더가 포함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도 편합니다. 게다가 향도 아주 훌륭하고 소비기한은 무려 이 년입니다. 이 년. 이 블랙 페퍼 하나 사시면 이 년 동안 이런 후추 코너 앞에서 서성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가격이요? 가격은 만 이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앞으로 이 년간 후추는 안 사도 되겠죠? 이거는 평소에 상당히 궁금했던 건데요. 이 구급 가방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오늘은 이걸 다 볼 수 있게 진열을 해놨더라고요. 그런데 대체 이건 누가 사는 걸까요? 여기까지 해서 계산을 했는데요. 오늘은 얼마 나왔나 볼까요? 총 삼십칠만 칠천육백칠십 원 나왔습니다. 자, 푸드코트를 보면 조금 변한 게 있는데요. 치즈피자 조각 슬라이스 가격이 이천팔백 원으로 내렸습니다. 떡볶이에는 김말이 두 개가 올려져 있네요. 일단 이천팔백 원으로 변한 치즈피자 한 조각 맛 좀 봐야겠네요.
치즈피자 조각. 예.
치즈피자 한 판 가격도 내려갔지만 조각피자 가격 내려간 게 더 좋은데요. 이렇게 푸드코트 앞에 테이블을 다 치웠던데요. 명절 전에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없앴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남점은 바로 다시 테이블을 놨다고도 하더라고요. 이런 건 좀 통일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쇼핑으로 이그제큐티브 이 퍼센트 적립은 육천구백삼십오 원을 받았네요. 세종점 삼 층에는 이렇게 전기차 충전소가 있고요. 쇼핑을 마치고 카트를 반납합니다. 테이블이 없어서 차에서 피자를 먹었는데요. 따끈따끈해서 그런지 아주 맛있습니다.